오늘 막 이제 오후에 킬라 그랬는데 방송을 못 하겠더라고. 너무 피곤해서. 그래서 아까 남기고 자고 그랬는데 일단 뭐 <clears throat> 일단 밥 시키거든요. 삼계탕으로 그거 좀 먹고 게임은 뭐 할지 모르고 그냥 밥이나 그냥 먹고 하려고. 왜 밥이 안 오냐? 밥 먹고 빨리 이제 대진표 보고 뭐 게임 할 수 있으면 한두 시간 정도만. 오늘은 길게는 안 할 거고. 아 그렇지 이거지. 아 위험할 뻔했어. 그땐 진짜 좀 전혀 뭐 아예 알지를 못한 상황이었는데 이래저래. 어? 맞나? 네. 네, 네. 좋아. <clears throat> 20연승하기. 밥 먹고 제가 스파 냉면 다 찢어버릴게요. 아씨. 빨리 빨리 빠른 준비. 뭐 비슷해 보이는 것들 왜 이렇게 많지? <clears throat> 좋아. 뭐 커피는 왜 줬어? 아, 아이스티구나. 좋아. 밥. 삼계탕, 삼계탕. 시작만 하면 되니까. 잠깐 어떻게. 자, 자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역시 건강해지는 기분이야. 이게 여기가 좀 되게 약재 같은 게 좀 들어가 있고 여기 되게 좋아. 아 좋습니다. 아 머생님 감사합니다.
미션 성공.
그리고 제가 지금 그 뭐랄까 맞다. 아 근데 지금 저번에 막 제가 받은 기프티콘들이 있거든. 사람들 모일 때 와 오이 소백이 사람들 모일 때 이제 제가 이거 좀 각 좀 맞출게요. 사람들 모일 때 합방 때 좀 써야 되는데 기프티콘만 해도 지금 보쌈이랑 치킨 있거든. <laughs> 그걸로 나중에 CPT 끝나고 뭐 그날은 아니고 그 근처에 조만간 술 먹방도 한번 하겠습니다. 최근에 뭐 안 해가지고. 뭐야 전띵 UYU 유니폼이 왔다고? 난 왜 안 왔어? 호호 어떻게 된 거야? 난 안 하는데. 이런. 최근에 그릇 하나 이거 샀는데 4개에 10,000원이었나? 만 얼마였나? 이거 그릇 좋더라.
아, AF 아니야 나. 나 AF 아니다. 하하, 이렇게 정떼기를 시전하시는 건가? 나 AF 아니야. 뭔 소리 하는 거야 지금. 근데 뭐 지금 상황으로 보면은 이제 잠님님 다음으로 아프리카에서 어찌됐건 좀 상금을 많이 받긴 했으니까, 그지? 아니 뭐 제가 잘 물린 걸 말 못하고 출근하신 아버지입니까? 제가 뭐 오락실 가서 <laughs> 오락실에서 테트리스 하나 아버지도 아니고, 그지? 아니 열어두는 건 아니에요. 예. 저는 진짜 UYU와 한 몸이고 저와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이기 때문에 반마리만 먹고 나중에 또 반마리 먹어야지. 아 근데 이번에 진짜 좀 어렵다. 아, PT가 매번 어렵지만 후도 조금 빡세네. 후도 하는 플레이를 좀 봐야겠다. 내가 후도가 어떤 방식으로 하는지 잘 몰라가지고. 밥 먹으면서 리플 어떻게 봐? 잘 생각해봐. 난 밥 먹으면서 리플도 보는데 밥 먹으면서 리플 보면서 댓글 보면서 대화하자고? 이게 말이 돼? 난 밥 먹으면서 리플도 눈에 안 들어오는데. 일단 밥 먹고 나서 대진표 보고 하자고. 밥 먹으면서 말이 안 되는 그 요구예요. 그런 요구는 제가 이제 멀티플레이가 그렇게까지 안 되기 때문에 밥을 또 밥만 말아봐. 소금을 좀 쳐야겠지? 소금도 있거든. 밥 먹고 저 50연승도 도전하고, 아 20연승. 너 많이 너무 짜니까. 게임하면서 채팅창 보는 거는 이제 게임을 하면서 뭐 중간중간에 이렇게 오른쪽 눈만 돌리면 되는데 밥 먹으면서 이제 시야 그 각이 다르잖아. 일단 좀 먹어야 돼, 닭을. 근데 스타크래프트를 해봤는데 나만큼 못한 사람이 많이 없긴 해. 그러니까 내가 아예 안 해본 건 아닌데 해봤는데 진짜 못하긴 하니까. 예전에는 내가 CPT 나가기 전에 맨날 하는 게 있어서 일상의 루틴이 있었거든. CPT 나가기 전에 일단 1번 마사지를 받는다. 저기 신림역 휴스킨앤바디에서 항상 받았어. 근데 요새는 잘 안 가는데 거기서 받고 2번 삼계탕 혹은 그 1597 곰탕이라고 있어요. 보양식을 먹는다. 일종의 루틴이 있었는데 요새 이제 해외를 안 나가고 뭐 밖에 안 나가고 대회를 이렇게 꾸준히 안 나가다 보니까 그런 루틴에서 어떤 거라 예전에는 이제 정해놓고 그런 걸 하면서 뭔가 대회를 하기 전에 그런 생각을 했었거든. 아, 맛있다 근데. 근데 아, 감사합니다. 아, 화이팅 하겠습니다. 이번 주에 CPT가 있거든요. 마지막으로 좀 큰 대회인데 거기서 좀 잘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야, 이영씨 유튜브 유입되는데 이런 거 틀지 마 지금.
자, 우리 추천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예, 영원한 홍보부장, 예, 경림이가 왔어요.
야,
자, 우리 정질이가 방송을 켰어요. 예, 정질이가 방송을 켰습니다. 별풍선에 완전 환장한 우리 정질이가 방송을 켰기 때문에 별풍선 쏘는 거에 환장한 호구 새끼들 준비되셨나요? 에?
근데 저 얼마 유치하냐 영상이, 그지? 지 안 터졌다고 삐져가지고 얼마나 유치해 저게 지금. <laughs> 저게 나 진짜 저 너무 유치한 진짜 그거야. 지가 안 터졌다 삐져가지고 생각해보면 너무 유치한 그거야. 그러니까 결국엔 자기도 이제 도네이션을 받으면서 방송을 하는데 남 터지는 건 배 아프고 그러니까 이게 지가 더 잘해서 아 그럼 내가 왜 그러니까 그렇게 생각을 해야 돼 기본적으로. 아 왜 저기다 쏘지 열받네 이게 아니라 저기다 많이 저 사람 받으면 저 사람은 왜 별풍선 많이 터질까 하고 그 이유에 대해 생각해보고 내가 지금 뭐가 부족한지를 생각을 해야 되는데 그런 것까지 생각할 수 있는 여유가 없었던 거겠지. 결국에는 모든 원인은 본인한테 있는 건데, 그지? 결국에 모든 원인 본인한테 있단 말이야. 아무튼 감사합니다.
뭐 홍보 자체가 뭐 덕분에 안 됐다고 하진 않지만 속 제가 고마워해야 될 이유는 없죠. 저를 욕하기 위해서 욕을 했기 때문에. <laughs> 제 이야기를 꺼낸 이유가 저를 욕하기 위함이었기 때문에 뭐 제가 그것 때문에 어우 홍보해줘서 고맙다는 생각을 일도 들 이유가 없지. 그건 그렇고 되게 맛있다. 와, 삼계탕이 오랜만에 먹으니까 진짜 맛있네. 삼계탕이 그 생각보다 목이 먹을 게 없는데 맛있다. 아, 오늘 한 공기 다 안 먹으려 그랬는데 완공기 가야겠어. 완공기. 두 끼로 나눠 먹으려 했는데 오늘 잘 들어가네요. 큰일 났다 이거. 아, 이거 큰일 났네. 아, 오늘 컨디션 난조였는데 갑자기 좋아져 버렸네. 이거 원래 두 개 나눠 먹으려고 시킨 건데 빌 받아버리네 갑자기. 아, 이런 식이 곤란한데. 넌 여기 들어가 있어봐요. 자식이. 이런 식이면 좀 곤란한데. 아, 갑자기 겁나 맛있네. 큰일 났네 이거. 오늘 나 무리할지도. <laughs> 오늘 나 무리할지도 지금. 나 말리지 마. 국물 좀 마셔야겠다. 근데 달릴지도 모르겠어. 아, 꿀맛이다. 누가 투견 나가. 야, 누가 투견 나가. 아, 그래요? 내가 어제 나 방송할 때 물어봤는데 안 계셨나 보네. 투견 나가면 저의 그 농축된 지식을 알려드리려 그랬는데. 저분 가데넬이에요, 저분. 아, 지금 밥 먹고 뭐하고 하면은 속성 강의 할 시간이 있을까? 아, 근데 갑자기 존마 탱구리여 버리네. 파도 아껴놨었는데 나중에 먹으려고. <laughs> 내가 파도 아껴놨었거든? 안 되겠다. 오늘 무리해야겠다. 나 망가져버릴지도 몰라 오늘. 파도 아껴놓고 있었는데 지금. 망가져버릴지도 모르겠어 지금. 아, 오늘 왜 이렇게 맛있지? 내가 몸이 딱 그 원하고 있던 맛이었던 것 같기도 하고.
다 먹어버리자. 나 모르겠다 지금. 이거는 이 자식이 벌거벗었구만. 이 자식이. 자식이. 음탕한 자식. 아, 달달하다. 근데 나도 근데 어릴 때는 백숙을 막 썩 좋아하진 않았거든. 와, 근데 막 나 몸에 달아오르고 있어. 이거 어떡하지? 나 오늘 밤 잠 못 잘지도. 나 <laughs> 지금 몸이 달아오르고 있는데 기다려봐. 땀 나는 거 봐. 아, 막 죽겠네 이거. 감당이 안 돼버리네. 에어컨 좀 켜야겠다. 아, 더워 지금 갑자기. 좋아. 아, 후끈 달아올라 버리네 이거. 아, 이거 일단 국물이 좀 많기 때문에. 아, 맛있다. 그래요? 누가 부계인데? 아, 나 말고. 난 이제 부계정이라기보단 그냥 기종 변경이지. 설마 우리 도장에 정구와 불빛님? 나 아닙니다. 장난이었습니다. 예. 원래 뭘 한 사람인데 원래. 야, 근데 좀 너무하지 않냐? 슈골인데 실버로 신청하는 건. 또 그래놓고 나중에 그런다고. 저 10시간 휴실인데 재능이 있나요? 잘못됐다고 이거. 아, 자꾸 시간 드립 치는 사람들 난 이해가 안 돼 이게. 그러니까 본인이 진짜 궁금해서 물어보는 경우는 오케이, 뭐 그럴 수 있지. 근데 보통 시간 드립 치는 사람 대부분 부계정이나 뭐 그런 사람들이 많거든. 시간 드립 치는 사람 중에 이상한 사람이 좀 많아.
이거 맛이 국물이 지려버리네. 그러니까 3년 실버인데 제대로 된 거 맞네. 이건 진짜 진짜 본인이 답답하니까 물어보면 이거는 인정해. 왜냐면은 이거 자랑을 하기 위함이 아니라 진짜 내가 사람이 맞는지 물어본 거야. 근데 물론 더 심한 사람들도 있으니까 괜찮은 건데. 근데 3년 실버 같은 분들은 좀 주변에서 정보를 얻을 데가 없었거나 방향이 잘못됐어. 분명히 그렇게 방향이 좀 제대로 됐다면 3년 실버일 수가 없으니까. 근데 그런 분들은 좀 본인의 의지만 있다면은 어떻게 좀 주변에서 잡아주면 금방 올라갈 거예요. 정말. 방향을 잘 몰라. 그러니까 방법을 몰라서 그래. 아, 지금 백숙이에요. 아, 너무 맛있다 근데. 아니야, 의지는 있었을 수도 있는데 방법을 몰랐을 수가 있다고. 어떻게 해야 이 게임을 잘해지는지에 대한 기본의 틀 자체를 모르면 그럴 수도 있어. 3년 실버 노 사람이 아니라 3년 실버도 사람인데 이제 방법을 모르는 사람, 방법 모르는 사람이지, 그지? 근데 3년 동안 본인이 실버인데도 불구하고 꾸준히 했다는 거는 그래도 이 게임 좋아한다는 거거든? 그런 분들은 이제 배우고자 하는 의지가 있으면 좀 알려줄 수 있지. 근데 막 3년 실버인데 1년에 막 몇 판 안 해. 1년에 한 3판씩 해. 그러면 어쩔 수 없는 거예요, 이거는. 하다 보면 성장하는 거예요. 연수가 중요한 게 아니라 판수가 중요하지. 그러니까 아, 이게 지금 실력이 안 오르는 사람들은 좀 그거야. 그러니까 뭐 내가 말하는 실력이 오름의 그런 경우에 있어서 막 내가 말하는 재능은, 나는 그래 생각해. 내가 말한 재능은 최상위권에 갔을 때 그 사람들과 비빌 수 있느냐 없느냐의 재능이지, 그냥 어떤 랭크 매치에선 제한이 없다 보거든 나는. 랭크 매치 내에서는 그 어떤 한계가 없어. 랭크 매치 내에서는 적어도 뭐 시간이 더 걸리고 덜 걸릴 수는 있겠지만, 근데 이제 보통 난 재능이 없는 건 거 빨리 포기하게 돼버리긴 하니까. 진짜 스파 연습을 매일마다 10시간씩 넘게 하면 대부분 프로 레벨까지는 올라갈 수 있어요. 대부분. 아니에요, 아니에요. 안 하시니까 그렇죠. 머생님도 인생사 다 접어들고 벤큐 모니터와 아스트로를 착용하고 신림에 와서 인생 걸면 할 수 있어요. 근데 안 하시는 것 뿐이잖아요. <laughs> 이게 쥐뿔도 남는 게 없으니까. 하시면 돼. 다 할 수 있어. 여러분도 다 할 수 있어. 여러분 그럼 하라고 하면 그러지. 내가 뭘, 나는 뭐 가정도 있고 지켜야 될 것도 있고 나이도 많고 그래 이것저것 따지면 안 된다고. 따지면 안 돼. 이게 지금 나처럼 인생 걸고 내 인생이 지금 밑바닥을 치더라도 스트리트 파이터를 잘하겠다는 그런 마음 하나로 올라오는 거예요. 이걸 하다 내가 망한다? 그럼 내가 그냥 망할게. 내 인생 스트리트 파이터니까. 예전에 근데 나는 사실 이제 좀 도전해볼 수 있는 기회가 많았지, 남들보다는. 주변에 남들보다는 좀 킹오브 방송으로 방송을 좀 키워놓고 스파를 도전했기 때문에. 왜냐면은 내가 그냥 스트리트 파이터를 시작했으면 절대 해외 대회를 나갈 수 있는 기반 자체를 마련할 수가 아예 그냥 파산 도와줘서 그런 것도 있지만 애초에 그럴 수가 없었어. 그러니까 다 할 수 있으니까 혹시라도 뭐 때문에 너무 답답하다, 나한테 물어봐도 돼. 근데 물어보고 강의가 왜 이따위에 할 건 물어보지 마세요. 강의는 잘못될 수 있어. 대화하면서 풀어나가는 거예요. 아, 물어보는 거가 좋은데 아, 못 알아먹겠다, 강의가 쓰레기네 이런 말 하면 안 돼. 이게 내가 또 그 가르쳐주는 그 나의 선심을 무시하는 행위이기 때문에.
저는 실시간 치매 때문에 랭크가 안 오르는 거 같습니다. 상대가 똑같은 패턴을 계속 쓰는데 맞으면서 패턴을 까먹고 또 당합니다.
이게 치매가 아니고 너무 당연한 거예요. 나도 그래. 나도 실시간으로 똑같은 거 받고 똑같은 거 받고 하거든. 근데 이제 저거를 안 맞으려면 본인이 계속 머릿속으로 엄청 생각하고 게임 안 할 때도 생각하고 이렇게 해야 돼. 그러니까 뭔지 알아? 게임할 때 아 맞았다, 아이 그만해야지 하고 다음날에 까먹어. 원래 그래, 사람인지라. 근데 그런 상황에서 그런 상황 반복을 안 하려면 일상생활에서도 생각을 해야 돼. 가다가 갑자기 드라키 나와 바로 심안 치고 막 이런 느낌으로 이렇게 해야 돼. 그러니까 손가락이 알아서 반응할 때까지 그 상황에 대한 연습을 해야 돼. 이게 어쩔 수가 없어요.
방금 한 말의 수능 버전. 야, 재능은 저기 이학박사들끼리 하는 애기고 니들이 10시간씩 꾸준히 공부하면 수능은 껌이야. 인서울은 다 할 수 있어.
약간 근데 틀린 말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너무 좀 나는 그런 얘기를 좀 싫어하긴 해. 뭐 재능이 있어서 어쩌고 뭐 재능이 없어서 어쩌고 이런 말 싫어하긴 하는 게, 아니 대부분 우리 생활에서 있어서 일정적인 부분까지는 일상적인 부분에서는 재능을 굳이 논하지 않아도 할 수 있어. 그러니까 뭐 물론 하이 티어 최고 상위 티어에서 뭐 차이가 날 수 있겠지만 그냥 일상적인 부분에서는 노력을 하면 어느 정도 선까지는 다 할 수 있잖아요. 그런 거니까. 근데 이제 막 그런 상황에서 자꾸 막 재능이 없어서 안 된다고 하니까
저 처음 피드백 받았을 때가 생각나네요. 게임 기본이 안 돼 있다고 게임을 먼저 이해하라고. 아니 뭘 알려주고 이해하라고 해야지 덮어놓고 게임을 이해하라고 하면 어떻게 이해?
그건 내가 잘못했어. 쏘리. 아니 그럼 물어봐야지. 그럼 어떻게 해야 기본인가요? 티키타카가 안 되네. 아, 짱나네. 9.8 실버. 아이디부터가 일단 당신은 긍정적이야. 매일 스마일. 하루에 <laughs> 한 시간씩 웃자. 오케이. 이따가 한번 저기 미션 위에 미션 보이실 텐데 미션 좀 하고 이따가 좀 시간이 남으면 이제 대진표 한번 보고 좀 그런 피드백 시간을 가져볼 수 있는 가지고, 아니면 오늘 아니면 다음에 한번 물어보세요. 제가 보면서 시청자들하고 같이, 왜냐면은 제가 혼자 하면은 강의가 그지 같아도 훈수맨들이 나오면은 좀 도와줄 수가 있어. 20연승 별거 아니야. 눈 깜짝하면 끝나.
코로나 때문에 스트리머 해보려고 하는데 정질님은 머리도 크고 불독같이 생겨서 인기 많은 거 보면 재능 차이라는 게 분명히 있는 것 같습니다. 채팅창 보세요. 정질님 게임할 때보다 캠 크고 머리 보여주면 더 좋아 죽습니다. 저는 재능이 없습니다.
아니야, 나 일부러 방송을 좀 여러분들이 즐겁게 즐길 수 있도록 날 자꾸 망가뜨리는 거예요.
요즘 이보영 강의 때문에 정질님 강의가 더 진짜 걸레짝같이 형편없어 보이는 거 같아요. 아니다. 예전부터 걸레짝이었는데 요즘은 더 페보르 느낌 나요.
아, 보여줄게. 아, 안 되겠네. 일단 연승 좀 하고 기다려봐. 그래도 아까 전기면도기로 면도하고 나서 이역자 소리는 안 듣네.
아, 시간 되면 장기전 좀 봐줘 물결표 여 무서워 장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정질님 솔직히 오늘 방송 키기 싫었는데 억지로 방송 켜보니 시청자들이 본인 욕만 하니깐 짜증나시죠?
아니야. 난 지금 되게 기분 좋아요. 나는 아까 내가 안 켰던 이유는 막 방송을 하기 싫어서 그런 게 아니라 몸이 힘들어가지고 몸이 힘들어 그랬는데 삼계탕 먹으면서 다 회복했어. 아 진짜 맛있어 오늘. 대박이네.
정질님, 근데 제가 정질님, 준팔님, 벨로레님 셋한테 어드바이스를 받아봤는데 정질님은 뭐라고 했는지 기억도 안나요.
<clears throat> 강의 시간에 좋은 거 아니야? 강의 시간에 어디서 술 먹고 와가지고 알딸딸 해가지고 그런 거 아니야? 아, 질풍의 볼코아니 어서오세요.
알아들었으면 10선 이겼겠지.
봐봐. 별가감님 전날에 밖에서 술 먹고 놀 때 레인울프님 칼을 갈아서 칼을 강의 들으면서 굳이 본인 도장도 아니지만 와서 악착같이 뜯어가가지고 그걸 승부로 보는 거예요. 근데 본인 도장에 강의를 하고 있는데 나 술 먹고 있다.
정질님 오늘 강의 안 해주시면 안돼요?
자세가 잘못됐어.
이고영 강의 듣고 선명해져 있는 이미지 위에 페보르로 걸레질을 해버리면 더러워져서 못쓸게 될 것 같은데 부탁드릴게요.
자, 헛소리 금지. 아, 제가 이따가 강의 하겠습니다.
아, 이거 시계 때릴 수 있었는데 시계 때렸어야 했죠? 아, 이거 다른 콤보 썼으면 더 쉽게 붙어서 압박할 수 있었겠죠? 내 콤보를 잘 쓰시면 못 쓰신다고요? 연습하세요. 그 외에는 너가 예.
자, 일단 불쾌하니까 상 좀 치우고 스트리트파이터 좀 할게요 일단. 자.